가끔 이렇게 볼 수 있는 일이 한 가지가 있는데, 은행 가면은 어르신들이 번호표를 뽑지 않고 창구에 있는 직원에게 일을 부탁할 때 여지, 어, 여자 직원들이 그렇게 이야기하죠. 번호표 뽑고 오세요. 그렇게 이야기했더니 한 어르신이 밖으로 쑥 나가시더라고요. 조금 있다가 지났다 몇 분 지났더니 자기가 몰고 온 자동차 번호판을 뽑아 오시더라고요. 이건 그냥 이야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보면은 그 의미 전달을 제대로 받지 못하여서 제대로 그것을 이해하지 못한 행동을 할 때가 가끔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한다 했는데 무서운 하나님으로 계속 기억하거나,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거짓을 용납하지 않는데 이 정도는 속으시겠지라는 착각에 빠지거나, 직분을 받았는데 그 직분대로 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부끄러움을 느끼지 못하거나, 아니면 그 의미를 내가 무엇 해야 되는지를 모르는 상태 속에 있을 때 이와 비슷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등장하는 한 인물이 있고 그와 이 등장하는 인물을 돕기 위한 네 사람이 나옵니다. 이 중풍병자라고 나오는데 저는 교회 학교 때부터 이 본문을 최근에까지 오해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 학교 공과책에는 중풍병자와 네 친구라는 그런 주제가 붙어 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에도 이 본문이 거의 비슷하게, 거의 몇 자 틀리지 않고 똑같다라고 싶을 정도의 본문이 나오는데, 여러분 혹시 아십니까? 중풍병자 네 사람이라는 문구는 있어도 네 명의 친구라는 문구는 없다라는 사실. 그런데도 저는 수십 년 동안 이 본문을 계속 보아왔음에도 불구하고 네 명의 친구인 줄 알았는데 몇 주 전부터 시작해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네 명의 친구 아니구나, 네 사람이구나, 이 사람들이 친척일 가능성이 있고 네 명의 식구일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네 사람은 어쨌든 예수님께 데리고 가고자, 예수님께만 데리고 가면 모든 문제가 해결받을 것이라는 믿음의 확신이 있었다는 것이 마태복음 구 장에도 마가복음 이 장에도 분명하게 드러나는 그런 어떤 사실로, 팩트인 사건으로 드러난 것을 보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변에 있지만 나를 정작 아프고 괴롭고 외로울 때 이 네 명의 사람들처럼 나를 예수님께로 데리고 갈 사람이 있겠는가? 명절날 수면, 수많은 어떤 친척들을 만났을 때 청년들은 오히려 친척들 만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뭐하고 사니? 왜 결혼 안 하니? 뭐, 그, 어떻게 사니? 그런 어떤 질문에 굉장히 괴로워해서 친척들이 모이는 장소에 가고 싶지 않다라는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과 이 주변에 있던 사람들은 사람들을 만났을 때 그들에게 그 마음을 꿰뚫겨, 꿰뚫어 보시면서 어떤 이야기를 하셨을까요? 이 명절 끝날이 되는 이날 우리에게는 새로운 내일부터 소망 있고 힘 있고 용기 있는 발걸음이 되어야 되는데 또 주눅 들고 또 믿음 없는 상태로 가정에나 어떤 세상으로 나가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고 있지 않겠습니까? 물론 귀를 닫고 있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중풍병자처럼 귀를 열고 주님을 바라보고 있는 어떤 그런 모습이라면 반드시 이 시간 하나님의 만져주시는 복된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이야기는 치유의 사건으로 배워왔는데 치유의 사건이 아닙니다. 죄 용서받은 사건입니다. 고침받고 그리고 또한 회복된 어떤 사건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죄를 용서할 수 있는 어떤 고난과 곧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나타내 보이기 위한 이 사건을 보여주셨습니다. 일 절 말씀에 보면은 수일 후에 라는 어떤 말씀이 나오는데 가버나움에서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고쳐주고 여러 사람을 고쳐주고 수많은 일들을 하였을 때 인기가 급상승하여서 심지어는 한 집안에 발걸음을 내디딜 수 없을 만큼 사람이 많이 모였던 그런 일, 수일 후에 사람들이 다 따라온 이 그런 어떤 일들이 있는 그런 일 후에 라는 어떤 설명을 하고요. 그리고 또 팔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필 서기관들이 듣는 가운데 죄 용서를 선포하는 그 모습을 보고 서기관들이 안 되겠다, 저 사람 더 이상 놔둬서는 안 되겠다, 죽여야 되겠다. 지금 한국 교회가 욕먹고 비판받고 수많은 일들을 할 때 우리는 치유의 사역, 회복의 사역을 끊임없이 몇 년째 이야기하고 있는데 사실 그것 아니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어서 죄 용서받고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로 통하여서 천국 백성 된 것, 하나님 나라의 백성 된 것, 그것 기뻐하라는 말씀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이때 당시 팔레스타인 문화 속에서 보면은 집이 네모나게 이렇게 조그만하게 지어지면 외벽에 계단을 타고 지붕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시설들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지붕을 만들 때는 돌 무화과 나무를 마치 우리나라의 대들보를 놓듯이 가운데로 쭉 놓고, 그리고 또한 잔가지를 쭉 놓고 그 잔가지 위에 보면은 흙을 칠하고 그 흙 위에 석회를, 석회 같은 것들을 바르게 된 하얀색 석회 가루를 바르게 된 어떤 문화, 뭐 옛날에 우리나라 문화나 비슷한 어떤 그런 문화가 있었다고 합니다.
어, 엘리사가 사르밧 과부를 이렇게 도와주기 위해서 집 위에 다락방에서 그에게 축복하고 이렇게 기도해 준 어떤 내용들이 이렇게 우리가 기억한다면은 아마도 그 집 문화를 어떻게 우리가 잘 알 수 있을 겁니다. 지붕 위에 올라가서 제육 시에 기도하더라. 이런 어떤 이야기들을 볼 때 지붕에 또 다른 어떤 허술한 다락방 같은 것들을 지어서 그들은 사용했구나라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어쨌든 오늘 이제 명절 끝날이 되어서 우리를 이 성전에 부르시는 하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이 어려워하고 힘들어한다는 것 다 알고 있습니다. 이 괴로움과 이 어려움 속에서 다시금 행동하는 믿음으로 통하여서 닫혀진 어떤 그 문들을 한번 활짝 열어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자세가 필요하지 않겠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첫 번째 교훈 주시는 메시지는 최고의 장벽은 믿음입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왜 장벽이라고 말하냐면은 담벼락을 이렇게 바라보면 벽이 있을 때 다른 어떤 것들을 막을 수 있는 것도 믿음이고요. 오히려 나 스스로가 믿음이 잘못되었을 때 다른 것들을 받아들이지 못하게 막는 것도 벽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 있는데 제대로 된 믿음을 가진 사람은 그 믿음이 다른 악한 것들을 막아버리고 나의 자신을 보호하고 많은 것들을 그 가정 속에서 울타리를 만들게 됨으로써 평안하고 기쁨을 누릴 수 있는 믿음이 될 가능성이 있지만, 오히려 잘못된 여기에 나와 있는 서기관 같은 믿음이 있다면 그 믿음은 안 갖는 게 좋습니다. 그런 어떤 이야기를 우리에게 양면의 칼과 같은 이 믿음을 우리에게 이야기하시면서 지붕을 뜯어 치료하는 이들에게 예수님께서 너희 믿음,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고쳐주겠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필 이 장소에서 서기관들이 그 이야기를 듣고 도대체 저자가 누구건데 하나님 흉내를 내는가, 빨리 죽여버려야 되겠다, 그런 어떤 이야기를 하고 그 단어 속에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그들의 마음의 생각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διαλογίζομαι라는 단어입니다. διαλογίζομαι라는 말은 우리들이 보면은 생각할 것을 생각해야 되는데 생각하지 말아야 될 것 그 이상의 것을 생각한 것은 병입니다. 질병입니다. 아픔입니다. 이것 하지 마셔야 됩니다. 혹시 믿음 없는 상태 속에 뭔가 떠오르십니까? 중단하십시오. 혹시 누군가가 이렇게 생각나고 미워지고 험악한 생각이 든다면 διαλογίζομαι라는 이 단어를 생각하셔서 서기관들은 생각하는 그 자체가 생각 안 하는 게 좋았는데 생각하게 되므로 자기들 눈앞에 하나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저 하나님을 없애버릴까, 처치할까, 이런 어떤 악한 생각이 들기 시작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주변의 사람들도 보면은 이 믿음이 없을 때는 아이들에게 공부 좀 하면 너는 훌륭한 사람 될 수 있을 거야. 내가 뛴 게 무슨 공부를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나온다면 참 어렵지 않습니까? 잘못된 믿음이죠. 뭔가 열심히 노력하여서 내가 구하고 찾고 두드린 것 속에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이다 라고 믿는 그런 올바른 믿음이 있을 때는 거기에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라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믿음이 잘못되어서 그 생각 속에 잘못된 마음에 부정적인 어떤 마음의 생각들이 들기 시작하면 무엇을 생각하든지 잘못된 것들을 생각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리들 마음속에 인간적인 생각이 가득 차서 우울한 마음이 계속 든다면 그때는 생각을 마셔야 됩니다. 생각을 끊어야 됩니다. 아름다운 것을 바라보고 하늘을 바라보고 바로 옆에 있는 사람과 즐거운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할 때 이것들은 떠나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이 점점 더 깊어지면 이 머릿속에 잘못된 이야기가 들려오기 시작할 가능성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아주 예수님을 향해서 멸시하듯이 후토스, 저자들 이렇게 손가락질하면서 말할 때 보면 후토스라는 단어를 쓰거든요. 이 헬라어를 배울 때 지시대명사 뭐 이런 것들을 쭉 외우게 되는데 어, 문장 구조 제일 앞부분에 후토스라는 단어가 많이 나옵니다. 저자들, 이것들이 뭐 이런 어떤 표현을 서기관들이 쓰시면서 감히 그 예수님이 그 남난 옷을 입었지만 수많은 사람들 새벽부터 고쳐주고 아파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함께 울어주고 이렇게 했던 그 예수님을 향하여서 후토스라는 단어를 먼저 씁니다. 그리고 그 마음의 생각이 악한 생각이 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아시고 너희들 참 걱정된다, 이런 어떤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들을 향하여서 마음속에 그런 어떤 것들을 버려버리면 참 행복할 텐데 잘못된 장벽을 갖고 있구나, 잘못된 믿음을 갖고 있구나, 올바른 믿음으로 통하여서 좀 회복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어떤 대화를 하는 모습들이 본문 가운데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한 가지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요한복음에 나오는 삼십팔 년 된 병자. 그는 처음에는 장벽을 갖고 있는 믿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잘못된 믿음이었기 때문에 누가 물이 동하여지면 나를 저 물속에 집어넣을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지금 삼십팔 년째 이러고 있습니다. 굉장히 부정적으로. 그 믿음이 있다면 아마도 그 물속으로 들어갔을 겁니다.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굴러서라도 들어갔을 텐데 그 삼십팔 년 된 병자의 모습을 보면 두 가지 믿음의 양상을 다 보게 됩니다. 어, 이렇게 굉장히 남을 탓하는 듯한 이야기를 하면서 나를 버려두었습니다. 이렇게 비참하게 삼십팔 년을 지냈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발견하고 그는 믿음을 가졌을 때 그 물속에 들어갈 수 있었고 그는 치유될 수 있었고 모든 사람들 앞에 내가 수십 년째 여기 아파 누워있던 사람인데 예수님 때문에 저는 나았습니다. 어디가 발견됩니까? 무엇이 발견됩니까? 믿음입니다. 또 한 가지는 요한복음 구 장에 보면은 한 맹인이 등장하는데 예수님께서 그 맹인을 보시고 처건히 여기셔 불쌍히 여기셔서 눈에 흙을 바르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그러면 그전에는 이 맹인은 무엇했을까요? 그냥 눈먼 상태 그냥 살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까? 아니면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어느 날 가버나움에 있었던 수많은 사건들 이야기가 들려오고 예수라는 어떤 젊은이를 만나게 되면 나는 치료받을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이 맹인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만 예수께로 걸어오는 어떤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이 성전으로 찾아나올 때 나의 마음을 오늘 만져주실 것이라는 구원의 확신, 이런 어떤 확신이 있다면 여러분 제대로 된 믿음을 가지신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하심으로 통하여서 회복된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틀림없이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위축되어 나갑니다. 우울한 생각을 합니다. 서기관들처럼 잘못된 생각에 점점 더 빠져나갑니다. 어떻게 이 생각 속에서 빠져나올까요? 주님의 손을 잡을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게 했을 때 두 번째 우리에게 교훈의 메시지를 주십니다. 믿음이 있으면 침상을 들고 갈 수 있다. 아프기 시작하면요, 일 미터도 못 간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 불가능해. 그런데 여러분, 오랫동안 이 침상에서 누워 있었던 이 사람은 그 침상이 깨끗했을까요? 아니면 지저분했을까요? 아마도 그 음식물이 떨어져 이렇게, 이렇게 얼룩진 모습도 그 침상에도 있었을 것이고, 한 겹, 두 겹 계속 보면은 거기에 천이나 이런 것을 깔다 보니 이제는 어디가 이렇게 본 침대인지 모를 정도로 아마도 더러워진 어떤 상태의 침상이었을 겁니다. 그 침상을 다시금 들고 가라는 말은 굉장히 이해가 되지 않는 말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죄 용서 선포는 혹시 예수님께서 지금 만져주신 것을 여러분들이 눈으로 볼 수 있습니까? 느끼십니까? 아니면 예수님께서는 내 앞에 계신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보이십니까? 이것이 이 본문 속에 함정이기도 하고 우리 속에 정말 하나님께서는 계셨군요라는 어떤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귀한 본문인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네 침상을 들고 가라는 말과 내가 죄, 죄 용서를 받았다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실 때 죄 용서를 내가 너에게 선포하노라 이랬을 때 보이지 않습니다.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한 어떤 것도 내 눈앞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주변에 그 이야기를 자기 것으로 받아들였던 사람들도 아마도 이 침상 옆에 있었던 사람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된 사람이 있었을 것이다 생각되어집니다. 어거스틴이 이야기한 참회록 속에 차츰 조금씩 조금씩 천천히 읽어가다 보면 어떤 이야기가 나왔냐면 내가 죄인임을 깨닫는 것이 제이의 복음이다 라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제일의 복음은 내가 십자가 앞에서 죄인인 것을 발견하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통해서 구원받은 것이 첫 번째 복음이고, 내가 죄인으로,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 제이의 복음이다. 많은 사람들이 성전 안에 있지만 자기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한 상태 속에 있을 때가 참 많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육신적으로 중풍병자라면 마비 상태에 있었을 겁니다. 그러면은 육신적으로 마비 상태에 있는 것이 어려웠을까요? 마음이 마비된 것이 더 어려웠을까요? 아마도 아파시, 아파 보신 분들은 알 것인데 마음이 먼저 마비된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겁니다. 우리는 마음이 마비, 마비되고 육신이 마비되고 또 질병으로 여러 가지 어떤 것들이 마비된 것을 바라보면서 역시 난 안 돼 라는 어떤 그것 때문에 그 어떤 것도 뛰어넘을 수 없는 상태 속에 있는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침상을 들고 갈 수 있는 믿음이 생기면 벌떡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던 이 예배실 안에 있던 우리는 아픔이 오고 괴로움이 오고 문제가 생길 때마다 주님을 바라보시며 믿음으로 이겨내갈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가 믿음은 하늘 문을 열 수 있습니다. 대부분들 보면은 이 예배실에 들어올 때 물질의 문을 열려고 합니다. 질병의 문을 열려고 합니다. 그건 따라오는 겁니다. 하늘 문이 열리면 모든 것들이 해결될 수 있는데 자꾸만 물질의 문을 열려고 하고 관계의 문을 열려고 하고 그랬던 미사 어구를 사용하여서 다른 방법을 사용합니다. 그러다 보니 갈라디아서 전체에서 경고하는 바울의 어떤 경고의 메시지 중에 약간 행동으로 착한 행동했다고 해서 다른, 다른 사람들보다 우월하다고 생각하지 마라. 율법을 많이 지켰다고 해서 완벽한 사람이라고 착각하지 말라. 이 이야기를 로마서에도 갈라디아에서도 합니다.
조금 많이 배우면 언젠가는 한 번 정도 실수하는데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무식한 것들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성경의 말씀에 우리는 충실해야 되고 이 하나님 말씀에 절여서 아주 깊이 있는 그 사랑까지 체험하여만 무식하지 않습니다. 세상적인 지식은 이제 검색하면 다 나옵니다. 암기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꾸만 우리는 여러 가지 어떤 엉뚱한 생각을 가질 때가 있는데 그 엉뚱한 생각이 우리를 망칠 때가 참 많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사 절에도 오늘 마가복음에 나와 있는 이 말씀에도 어찌하여 마음에 생각하기를 잘못된 생각을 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실 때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고백하시겠습니까? 이제 우리의 악한 생각을 내려놓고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길 원합니다. 이런 고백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나라가 열리면 다 열립니다. 행함 있는 믿음은 역사하는 힘이 큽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부터 시작해서 쭉 말씀하시듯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입니다. 보이지 않는 모든 것들을 이뤄낼 수 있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 믿음 속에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핵심이 담겨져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비밀번호를 잊어본 적이 있습니까? 이렇게 뭐 지난주도 예배를 마치고 목양실까지 이렇게 쭉 내려가서 목양실 번호가 비밀번호가 네 개인데요. 세 개는 기억하는데 하나가 갑자기 기억 안 나더라고요. 죄송합니다. 저도 늙어가나 봅니다. 뭐 그렇게 멍청해졌습니다. 그래서 뭐 아무거나 다 눌러봤습니다. 뭐 이렇게 저렇게 다 하는 세 개가 맞는데 하나가 틀렸습니다. 하나만 틀려도 비밀번호는 결단코 열리지 않습니다. 비슷하다고 열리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정확하게 그 말씀에 맞아야 열리는 것이지 비슷하다고 열리는 거 아닙니다. 기도할 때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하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는 것이 옆에 사람이 들으라고 아름다운 어떤 용어를 사용하기 위해서 애쓴다고 해서 그거 기도라고 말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늘 문을 여는 암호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훈련되고 단련되어지고 지금 답답해하고 힘들어하는 이 질병과 여러 가지 어떤 어려운 사태 속에서 우리는 이 문제를 어떻게 열어야 될 것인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온라인 예배를 드리던 이 예배실 안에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 정확한 믿음의 주소와 그 믿음의 고백으로 통하여서 문제를 풀어가시고 우리에게 찾아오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실 때 너 죄 사함을 받았니라 선포하는 그 메시지 속에 기뻐하고 즐거함으로 다른 것들이 따라오게끔 만들어갈 수 있는 신성의 거룩한 믿음의 자녀들이 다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